결혼 대신 반려동물 선택한 연예인 TOP 칠. 일. 아이유. 강아지 반편지를 가족처럼 아끼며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자주 공유합니다. 이. 박보영. 말티푸 보기를 내 새끼라고 부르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애정을 표현합니다. 삼. 공유. 반려견과 조용한 일상을 보내며 길고양이 구조 활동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사. 김혜수. 고양이 다섯 마리를 키우며 직접 돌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이성경. 고양이를 소울메이트라고 부르며 함께 여행을 다니는 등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 한혜리. 반려견과 함께하는 삶을 통해 외로움을 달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칠. 유연석. 개와 고양이를 모두 키우며 혼자 살아도 가족이 있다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결혼 대신 반려동물 선택한 연예인 TOP 칠. 일. 아이유. 강아지 반편지를 가족처럼 아끼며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자주 공유합니다.